안녕하세요. 최선의 선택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생년월일 시가 인생의 길잡이입니다. 좋아요, 구독 부탁드립니다. 기축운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무인일주 여자분에 관한 운세입니다. 상담받으신 고객분들께 감사드립니다. 천우신조로 만사형통하시길 바랍니다. 좋은 운으로 부하직원의 도움으로 승진하고 국회의원에 당선되고 신의의 힘으로 공직이나 명예직을 얻고 성실하게 책무를 다하여 윗사람의 신임을 받고 자격시험 및 승진시험에 합격하고 정부기관에서 자격을 인정받아 납품계약의 혜택을 받고 모친의 정성으로 국가고시에 합격하고 크게 발달하고 계획이 순조롭고 결혼하고 유산을 받고 명예와 권위에 대한 욕망이 크고 노력하면 발전하는 운입니다. 우수한 성적으로 합격하고 취직을 하고 승진을 하고 타인의 존경을 받고 결혼하여 시댁 식구와 즐겁고 성실하여 높은 지위에 오르고 주위의 도움으로 발전하고 사업자는 막힌 일이 해결되고 관청일이 성사되고 번창하며 학생은 성적이 향상됩니다. 구초살 운의 경제관계에서 두각을 나타내고 학문으로 성공할 수 있습니다. 종교에 귀의하거나 여자는 교양이 있고 내조를 잘하고 자매의 도움을 받는 운입니다. 나쁜 운으로 안정된 직장에서 승진을 얻고 후배와 경쟁하고 건강을 잃을 수 있고 명예와 이익에서 손해보고 아랫사람으로 인하여 피해보고 남편의 첩이 재혼을 신청하여 투쟁하고 상사나 동료의 농간으로 실직을 당하는데 정인이 있으면 면할 수 있습니다. 여형제와 다투거나 불화가 있고 여성과 교제가 어려울 수 있고 성질이 까다롭고 건강이 악화되고 체면이 손상될 수 있습니다. 언행이 불순해지고 직장을 잃거나 퇴직하고 수완이 부족하고 뜻하지 않은 사고나 불화나 소송을 겪어 관재 구설로 시달리고 중상모략을 당할 수 있습니다. 시험에 불합격할 수도 있습니다. 시누이로 인하여 형제 자매 간 불화를 겪을 수 있고 서류 처리가 침체되므로 문서를 신중히 처리해야 하고 구초살 운에 시험이나 승진에서 실패할 수 있고 종교를 바꾸거나 과욕으로 투자를 실패할 수 있습니다. 연락이 두절되거나 인덕이 없고 복이 없어 무기력증에 빠질 수 있고 미숙아나 신체적 결함이 있는 출산을 할 수 있고 이성에 현혹되어 무단 가출을 하거나 남편과 별거할 수 있고 정신적 스트레스로 건강을 잃을 수 있고 종교를 개종하거나 종교에 귀의하거나 종교나 초자연현상에 빠져 고독한 생활을 할 수 있고 소아마비나 신체의 마비를 겪거나 사업이 부진하여 자금난을 겪거나 소송을 당할 수 있고 신병이나 우울증이나 신경쇠약이나 공황장애를 겪을 수 있습니다. 재물이 따르지 않고 매사불성이며 질병으로 어려움을 겪거나 오해나 구설을 겪고 마, 마약이나 반사회적인 일에 손을 대면 폐가 망신할 수 있고 가난해지거나 생명이 위독할 수 있습니다.
실력이 부족하거나 주변의 배려가 부족하거나 책임감이나 의무감에 지칠 수 있는 운입니다. 그럼 권고사항으로 구천살 운의 어려운, 운은 어려운 시기를 의미하므로 본분을 잊지 말고 전심전력으로 공부하고 이해하고 상대에게 양보할 줄 알면 칠전팔기의 인생을 살아갑니다. 야행성이며 용기 있고 배짱이 있으니 정신력으로 인내하면 됩니다. 집수리나 이사도 하지 말고 잔치와 혼인도 하지 않는 것이 좋습니다. 그럼 오늘도 최선의 선택으로 즐거운 하루 되시기 바랍니다.